됐어요?
됐어요.
프로그램 5개, 6개밖에 못 찍어요. 자, 여기가 어디예요?
세부.
세부, 사타구니. 여기에 뭐가 많다?
노폐물.
노폐물이 많다. 오물이 많다. 그래서 여기는 해주면 시원하다. 시원해요?
네.
여기는 굉장히 시원해요. 자, 이제는 아픈 데 갑니다.
그게,
좀 아플 거예요.
아파.
자, 이 허리와 다리를 연결해 주는 부분이 여기거든. 예, 여기인데 여기 지금 아프잖아요. 이 부분을 꼭 해줘야 좋습니다. 예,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할 때는 엄청 아파요. 예. 잘 견디세요. 그렇지. 그 정도 견디고. <clears throat> 무릎이 안 좋으네?
자궁이 약하니까 무릎 안 좋을 거예요.
그러네. 내가 아까 그 이야기 했죠?
네.
네, 들으셨어요.
무릎 안 좋은 사람은 자궁이 안 좋다.
어. 근데 어디가 먼저 있다 이런 건 없죠?
보통 자궁 때문에 무릎이 안 좋지.
그런가? 아니, 왜 묻냐면 내가 아가씨 때부터 계단을 못 내려갈 정도로 무릎이 아팠는데
아니에요. 무릎 때문에 자궁이 안 좋은 거예요.
결혼을 하고 나니까 최근 들어서 이제 자궁 쪽에 문제가 생겼거든.
예. 무릎 때문에 안 좋은 거고, 무릎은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무릎이 아픈 거예요.
그거는
음,
그래서 이제 앞 종아리를 밟으면 많이 아플 거예요.
네네.
그래서 미자 씨는 앞 종아리를 많이 밟아야 돼요.
음,
이제 좀 고통스러울 거예요. 아플 거예요.
안에 앞에 경골하고 뼈가 있는데,
예, 아파요.
예, 괜찮으냐?
예.
좋습니다. 예, 아프면 좀 덜 밟고, 그 다음에 좀 더 아프면 수건을 대면 돼요.
근데 이렇게 배기게 아픈 게 아니고 쑥 들어가니까 그때 아파.
예, 쑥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쑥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자, 지금 미자 씨는 남자 발처럼 이게 많이 튀어나와서 뼈가. 여자들은 물렁물렁한데 미자 씨는 좀 억세, 남자처럼. 자, 그래도 이 무릎을 많이 종아리를 치료를 많이 해주면 무릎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무릎이 좋아지면 자궁이 좋아져요.
희한한.
예. 이게 요건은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오장육부를 치료할 때에 음장부는 손을 댈 수가 없어. 심장이나 간이나 폐나 뭐 비장이나 이거는 손을 댈 수가 없는데 뭘 가지고 치료하느냐? 앞 종아리 가지고 해요.
반사구.
앞 종아리, 뒷종아리 가지고 음장부를 치료해요. 그래, 앞 종아리, 뒷종아리를 가지고 육부, 뭐 소장, 위장, 대장, 방광을 치료하면서 음장부를 같이 동시에 치료가 돼요. 그러니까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앞종아리, 뒷종아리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거 안 해줘도 돼요. 이 앞종아리, 뒷종아리만 계속 밟아주면 만병치료가 될 수 있어요. 예, 아프지요?
예, 처음보다 더 아파요.
예, 점점 깊이 들어갈 거예요. 이게 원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씩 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 빨리 나아져요. 점점 깊이 들어가요. 네, 은근히 깊이 들어가요. 그래서 치료가 굉장히 좋아요. 예. 이 정도 치료를 해주면 30만 원 받아도요, 아깝지 않아요. 지금 손으로 마사지 하는 거, 5번, 6번 받아도 이건 못 따라와요.
힘도 훨씬 덜 들고요, 그죠?
예, 힘도 훨씬 덜 들고,
내 몸에 피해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거는 내가 그러잖아. 힘을 주지 말라. 기공. 힘을 주지 않고 내 몸만 가지고 잘 이용하면 돼요. 그래서 남자를 많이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여자를 많이 하면 좋아요.
여자 관리사도 여자를 많이 만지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예.
음.
여자 관리사라도 여자를 만드는 게 좋아요.
남자는 제가 뼈가 굵고
아, 그래서?
남자는 뼈가 굵고 엄청
뭐야,
아,
힘들어요.
근육이 세고
아.
예.
하니까 그게 힘들다는 얘기.
이쪽으로 건너오세요. <clears throat> 자, 팔 옆으로 펴. <clears throat>
아이고, 난 잠이 와가지고. 나 잠 좀 안 오도록 해줘야 돼요.
<laughs> 자, 장이 안 좋은 사람, 위가 안 좋은 사람, 뭐 다리가 안 좋은 사람, 이 배를 밟아주면 좋아요.
Oh my god.
<laughs> 그럼 소화도 잘 돼요. 침 100방을 놓는 것보다 이게 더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미자씨, 밥 먹는 거 국에 말아 먹으면 안 돼. 이게 지금 이 배가 국에 밥 말아 먹습니다 하고 이야기하고 있잖아.
네. 아, 진짜.
응? 발로 밟아보면 별거 다 알아.
그거 진짜 어떻게 하세요?
응?
어머.
그치?
예, 맞아요.
응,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사람이 거짓말하지 몸은 거짓말 안 해.
맞아.
젊을 때는 밥을 비벼서도 먹고 마른 밥을 먹지만 나이가 든 게 뭐 잘 안 넘어간 게
국에 말아 먹지?
흔히 그만 국이만 국, 숭늉이면 숭늉에다 물에다 말아 먹거든.
물에도 말고 뭐 정말 말하면.
<clears throat> 그럼 말아 먹는 게 그렇게 해롭다 해롭다 안 좋다 하는 얘기는 들었는데 방송에도 그러고. 근데 거기 말아먹는 게 그렇게 안 좋은가?
할아버지, 말아 먹으면 내 세포가 생성이 안 돼.
예.
어머.
내 세포를 할아버지 왕성하게 하고 싶잖아.
예.
밥 말아 잡으면 안 돼. 말아 잡으면 내 세포가 자라지를 않아. 예.
또.
다른데, 느낌이.
다르지. 그걸 밟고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럴 수가 있나? 내가 앞으로 5년 10년을 한다고 해서 그 맛이 나겠나?
<laughs>
다르네.
네,
확실히 다르지.
예.
다르지.
언니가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야.
아우.
자, 머리 들어봐요.
손이 왜 이리 차냐?
아, 진짜?
엄청 차지.
나 요새 손 많이 따뜻해졌는데. 아이고,
나는 진짜 저게 배우고 싶다.
이거.
아이고, 아파라.
예.
<laughs> 이거 너.
어깨 아픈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예.
그리고 해결이 정말 안 되거든요.
예. 이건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아이고, 아이고.
손도 밟는 게 느낌이 다른데 저 어깨는 언제 배우나?
아, 그러게.
<laughs>
어. 아니, 언니가 딱 밟으니까 알겠네.
그러니까 다르지, 완전 다르지.
비교가 딱 되니까.
응.
어,
누가 비교가 되지, 그제?
예, 예, 예.
그래 달라져.
근데 이거는 며칠만 배워서 진짜 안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달 배우는 게 좋습니다.
한 달요.
예.
음,
이 강도도 그렇고, 응.
예, 강도도 그렇고.
속도도 그렇고 이거는
가능하면 한 달은 배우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음,
우리 어디는 배운다고 갔더니 하다 하다 얼굴도 발로 이렇게 문지르더라고. 그러니까 여자들이 막 기급을 해 막.
음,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치료라 해도,
그럼
아무리 치료고 그래도 남자 발로 여자를 막 어,
어, 약간 예민한 데는 또,
그거는 진짜 아니다.
정말 싫지.
음,
에, 싫고 말고지. 감히 어떻게 여자 몸에다가 여자 얼굴에다가 그걸 대노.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아니다.
근데 그래야지 깊다 그러고 아무리 깊어도 여자들 싫어요.
아, 싫고 말고지.
응.
음, 맞아. 거부감 느끼면 안 되니까.
그럼 아무리 좋아도 거부감 느끼게 하면 안 돼.
음.
아무리 좋다 해도 만연히 치료하면 하지 말아야 돼요.
아유, 아버지 자꾸 주무셔갖고 못 자나.
할아버지, 이 안에 들어가셔.
아이고, 영 죽겠네. 졸리지.
이 안에 들어가셔.
아유, 난 그만, 진료 그만하고. 당신이 한 가지 뭐라도 해.
나는 안 하고 야나 좀 밟고 가야지. 야.
어?
야나 좀 밟고 나는 뭐 내려오면 하지 뭐 나는 괜찮아.
예, 그러셔도 돼.
예, 나는 이따 해도 돼.
미선심하고,
어, 언니가 느낌을 또 보면, 하다 보면 또 다르니까.
지가 자는 좀.
자기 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느낌을 보면 좋아요. 할아버지 이리 오세요. 이리 들어가세요.
아니, 내.